자, 결국 드디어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점령전이, 카오스 점령전이 잠정 중단 선언이 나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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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녕하세요. 기쁨 주고 행복 주는 테일즈런너 삐에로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사일 이십일 시까지 진행된 라스트 카오스 점령전이 잠정 중단됨을 안내해드립니다. 어, 러너님들께서 많은 관심과 기대를 주신 이벤트로 즐거운 추억을 드리고 싶었지만 이제 원활하고 즐겁기만 한 점령전 이용을 제공해드리지 못하게 되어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어, 아래 내용을 확인해달라고 합니다. 자, 아래 내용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십오일 자정 십 분 스케줄부터 점령전 이용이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영상 녹화하는 지금 시점에서는 앞으로 이제 한 십삼 분 뒤죠. 앞으로 이제 십삼 분 뒤인데 안 된다고 합니다. 어, 안 된다고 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점령전 오류 관련 이제 개발자 코멘트가 있는데, 이게 이제 보니까, 어, 지속적인 오류가 발생됨에 따라서 오류 수정을 진행을 해왔다. 오류 수정을 진행을 해왔다. 어, 문제 상황에 대한 원인은 파악은 되었으나 짧은 시간 내 수정 진행이 어려운 부분이 확인되어서, 어, 부득이하게 점령전을 중단하는 것으로 결정을 하였다. 음, 음. 아무래도 오류가 너무 많았죠. 그리고 이제 점령전 콘텐츠에 대한 재오픈 여부는 최대한 오류 수정을 진행한 후에 심사숙고하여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그렇다고 합니다. 심사숙고하여 결정을 하겠다고 하니 이 완전히 중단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다시 오픈될 수도 있다. 어, 요렇게 이게 두 가지 갈림길에 놓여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점령전이 중단됨에 따라서 러너님들께서 스케줄이 진행되지 못한 시간, 못한 기간에 획득하지 못한 보상 및, 어, 점령전에서 획득 가능한 아이템의 획득 루트에 대해서는 십이월 이십육일 추가 공지를 통해 말씀드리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 이후죠. 예, 이십육일 날 추가 공지를 통해서 말해준다고 하니까 조금만 기다려봅시다. 그리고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점령전을 플레이하시고 애정해주신 러너님들과 오류로 인하여 이용에 불편을 끼쳐, 느끼셨던 러너님들 모두에게 감사 죄송한 말씀을 드리며 다시 한번 사과드린다고 합니다. 어허, 그렇다고 하네요. 추후 점령전의 재오픈 시 별도의 공지를 통해서 안내해드릴 수 있도록 한다고 합니다. 결국 이렇게 되는군요. 음, 결국 이렇게 됩니다. 사실 이게, 어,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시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게 이십사일 이제 새벽에 사건이 터졌습니다. 뭐냐면은 도깨비 폭탄 맵이 플레이가 아예 되지 않는 현상이 있었거든요. 예. 도깨비 폭탄 맵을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도깨비 폭탄 맵을 아예 플레이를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그 이, 이제 이게 이제 이게 제일 컸습니다. 점령전에서 요 문제가 좀 커가지고 야 얘네 이거 점, 이거 언제 나오냐, 언제 이거 공지 나오냐 했는데 결국에는 이십사일 한 시에, 어, 오후 한 시에 요거를 이제 점검을 때리게 됩니다. 예, 점검을 때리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뭐 이제 요런 이제 그 지역 보상 이제 상향 및 뭐 개인 누적 보상 개선 뭐 이런 거 있고, 뭐 이제 진영 보호 시스템이라든가 군단 통합이라든가 뭐 이런 점수 산정 방법에 대해서 뭐 주저리 주저리 다 설, 설명을 해놨어요. 근데 <laughs> 근데 결국에는 또 문제가 터지고 맙니다. 어, 또 문제가 터지고 맙니다. 어, 일부 이제 러너를 대상으로 이제 게임 진행 및 이제 공원 이동 등 이제 정상적인 게임 이용이 불가능한 현상. 그러니까 점령전이 안 되는 거예요. 이용이 안 되는 거예요. 저도 이제 방송을 하다가 이제 점령전 딱 하려고 했어. 그 몇 턴 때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아니, 점령전에 딱 하려고 했는데 플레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제접을 했더니 그제서야 플레이가 되더라고요. 어, 근데 어느 턴은 아예 플레이가 되지 않았다. 어, 한 턴은 아예 플레이를 못했어요. 모든 유저가. 어, 모든 유저가 아예 한 턴에 다 플레이를 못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 문제가 됐는데, 근데 그것 때문에 이제 문제가 되니까 야 이거 공지 언제 올라오냐 하니까 이게 올라온 거예요. 어, 요게 올라온 겁니다. 요게 올라온 겁니다. 그러니까 이십사일날 점검을 했는데 점검을 안 한 게 된 거임. <laughs> 그러니까 웃, 웃자고 하는 소리지만은 그, 그 뭐냐 점검을 했는데 점검을 안 한 게 된 거예요. 어. 어. 점검을 했는데 뭔가 게임의 이용, 우리가 게임을 이용을 할 수 있는 그런 퀄리티가 뭔가 점검을 안 한 퀄리티인 거예요. 어. 요런 이제 현상이 발생해버리니까. 그래서 이제 해당 현상을 확인 중이라고 이제 여기 이제 열 시 삼십팔 분에 올라왔단 말이죠. 열 시 팔 분, 삼십팔 분에 올라왔는데 <laughs> 결국에는 열한 시 오십일 분에 점령전이 중단이 되는 사태가 벌어집니다. 예. <laughs> 이런 이제 상황이 이제 됩니다. 예, 그 이전부터 점령전이 하도 이제 버그가 많다, 문제가 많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었고, 뭐 점령전의 이제 방식에 대해서 이제 마음에 들지 않은 분들도 이, 있으셨고, 예, 굉장히 요 점령전이라는 시스템 자체가 유저들이 보기에도 굉장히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그 미숙한 시스템이다. 약간 완성이 덜 된 시스템이다. 라고 이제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저 역시도 이제 그렇게 보고 있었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점령전이 다시 나올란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하도 이제 반발을 많이 들었던 거라서 저도 개인적으로는 점령전 시스템 자체를 삭제를 했으면 하는 마음이 있거든요. 예. <laughs> 왜냐면 요거 때문에 그 서로 마음 상하는 일들도 너무 많고 스트레스를 받는 일도 너무 많아가지고, 아니 저희가 그렇잖아요. 게임을 하는 목적이 뭡니까? 스트레스를 풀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오히려 게임을 하면서 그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요. 어. 매칭이 안 되는 문제라든가, 어, 매칭이 안 되는 문제가 제일 컸죠. 이제 뭐 게임이 플레이가 안 된다든가, 어, 그런 문제들이 너무 산발적으로 이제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뭐 이제 뭐 욕을 먹는 행위라든가 뭐 그런 것들도 막 많아가지고 그냥 점령전 없애는 게 맞지 않을까. 차라리 점령전을 낼 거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개인전으로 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옛날에 그 이천구 년도 카오스 전쟁 당시에는 그 삼십 인 방에 그냥 그 팀 구별 없이 그냥 데빌이고 엔젤이고 그냥 한 방에 싹 다 몰아 넣어가지고 그냥 팀 구분 없이 몰아 넣어가지고 팀전으로 진행 안 하고 그냥 개인전으로 진행을 했었거든요. 맵은 이제 랜덤으로 돌고 그랬던 걸로 이제 기억을 하는데, 차라리 이제 그때처럼 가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이게 점령전이 이게 그 잠정 중단된 거에 대해서 저는 이제 그 안타까운 마음도 들면서 참으로 잘 됐다라는 생각도 한편으로 들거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잘 모르겠네요. 음, 아무튼 요런 이제 그 점령전이 잠정 중단된다는 소식을 빠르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어, 유용한 정보가 됐다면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